하세요. 제가 오늘은 이게 뭔 타워였더라? 그냥 갈게요. 뭐지? 내가 뭘 쳤던 걸까? 기부자가 왜 여기 있지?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가봐야겠다. 호호이. 여기 있어야 되는 거 맞는 거 같은데. 일단 가볼게요. 순간이동 해볼 거예요. 순간이동을 했습니다. 머리 스타일 바꿨어요. 뭐지? 여기. 응? 뭐지 이게? 그래도 뭐 가볼게요. 아, 사다리가 있네? 오, 신기해요. 홀롤롤롤로. 스이스이에. 어이구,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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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힘. 다시 올라갈게요. 공간이동. 어떻게든 올라왔어요. 우선은 이거 한번 다시 해볼게요. 호쭈, 호쭈, 오오오오. 다시 이번엔 올라가는 거 찍어볼게요. 오야야야야. 아까 전에 좀 천천히 간 거였고, 이번엔 좀 빨리 가볼게요. 하! 이것이 영차. 쟨 잘 가는데. 유호! 요요요! 요요요! 오! 아, 이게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는 거였구나. 일단 가볼게요. 좀 킹받네요. 어? 이거 쭉 가면 되는 거지? 안녕, 여자 베이컨. 그쵸? 영상 찍고 있어. 또 이러네.
어디 갈래?
예예예예예예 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여기까지 왔으니까 다음 편에 이을게요. 안녕.